오늘 리뷰할 양념치킨
우리가 아이템은 바로 탑쓰리.
근본으로 준비했습니다.
음.
근데 지금 이 멕시칸은 아이잖아요. 어이 멕시칸 치킨이 또 있습니다. 구십칠 년도 가을 운동회. 진짜 옛날 그 맛이다.
이거 이거 뭐지? 왜 맛있음?
자, 일단은 저희가 양념치킨의 근본을 찾기 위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후라이드 근본 찾지 않았습니까?
그때 뭐가 근본이었죠?
황금 올리브가 압도적이었지.
황홀은 못 이기지.
근데 저는 사실 양념치킨의 근본은 처갓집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생각한 게 아니라 사회적인 인식이 그럴 것이라 생각했는데 저는 이번에 이런 투표 탑쓰리의 순기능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근데 사실 이번에는 저희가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투표를 했고 딱 세 개만 <laughs> 했잖아요. 근데 그 세 개가 맞는 것 같아.
제가 이번에 왜 세 개만 하고 커뮤니티로 이제 했냐면 양념치킨에 대해서 조사해보니까 크게 세 개 빼고는 갑론을박 자체가 없습니다.
어.
특히나 일 위가 시장을 장악했습니다.
와, 나는 양념치킨의 어떤 업계를 잘 몰랐는데 아, 이미 다 형성이 끝나 있더라고.
오늘 저희가 그런 의미에서 양념치킨 대한민국 업계의 근본과 관련해서 간략한 브리핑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몇 위부터 갈까요?
아, 오늘은 일 위부터 가시죠.
좋습니다. 바로 고고싱! 따단!
와, 압도적인 일 위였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번에 커뮤니티를 해서 투표 수가 좀 많았는데 오천구백 명, 거의 육천 명이에요. 시간 지나면 제가 봤을 때 칠천 명까지 갈 것 같은데 일단은 오늘까지 기준으로 했을 때 페리카나 양념치킨이 그 중에서 오십오 퍼센트.
와, 그럼 거의 한 삼천 명 넘는 분들이 페리카나를 꼽아주신 거예요?
근데 김상 페리카나 최근에 언제 드셨어요?
난 페리카나 기억이 없어, 사실.
페리카나에 대한 유일한 기억은 그거죠.
그지?
페리카나 치킨이 찾아왔어요.
그거, 그거 맞지? 페리페리! 페리카나! 페리카나 치킨이 찾아왔어요. 페리페리!
어쨌든 저도 이제 씨엠송으로 듣고 어릴 때 먹던 건데 은근히 또 이제 에스엔에스나 유튜브나 커뮤니티나 이런 거 제가 조사해 봤을 때 페리카나 치킨이 압도적으로 인기가 많더라고.
어... 저희가 유튜브 댓글 말고 커뮤니티도 찾아봤는데 페리 미만 잡, 페리가 근본이다. 그리고 순살 아니고 무조건 뼈다.
아, 그래?
그래서 뼈로 딱 시켰죠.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한번 싹 한번 훑어보고요.
근데 전 진짜 오랜만이에요. 진짜 거의 그냥 처음 보는 듯한 리액션이 나올 텐데 색깔이 안 진하네.
나도 생각했던 것보다 처갓집의 비주얼이 익숙하거든요. 그거랑 좀 다르고 옛날 느낌 나는데?
빨간색이 아니라 주황색에 가까운. 범님이 조사하신 자료를 보면요, 치킨 브랜드 일 세대격으로 처갓집 양념통닭, 멕시칸 치킨 등과 함께 천구백팔십 년대를 풍미했던 치킨 체인점.
그래서 우리 어릴 때 되게 많이 봤어.
처갓집 양념통닭, 멕시칸 치킨 등과 더불어 양념치킨을 최초로 개발했다고 주장하는 회사 가운데 하나이다.
이건 주장하는 데잖아요.
어,
나중에 보면 이제 실제로 개발과 가장 근접한 회사가 나오는데 어쨌든 뭐 일 세대니까 또 나올 수 있는 그런 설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어, 일 세대.
자, 뭐부터 드실래요?
페리카나요.
그러니까 부위가 이 새끼야.
다리 먹겠습니다. 우리 다리 하나씩 먹죠.
오케이, 저 다리 하나 먹겠습니다. 근데 튀김옷도 그렇게 두껍지 않아.
별로 안 두꺼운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깨를 이렇게 많이 뿌려주나?
나는 이거 땅콩인 줄 알았는데 깨였구나.
깨야, 깨.
일단 먹어, 먹어봅시다.
음.
와, 근데 딱 먹자마자 그 생각 왔어요. 구십칠 년도 가을 운동회. 진짜 옛날 그 맛이다.
와, 난 딱 먹은 순간 행복하다는 느낌 들었어. 되게 행복해지는 맛이다. 그리고 약간 짭짤한 맛도 있고요. 마늘 향이 되게 많이 나지 않아?
야, 어릴 땐 느끼지 못했던 맛이 막 느껴진다.
어릴 땐 먹기 바빴지.
이거 가격이 일단 어떻게 돼요?
아, 양념치킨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 쿠팡이츠 기준입니다. 요즘은 이중가격제를 하는 곳이 많아서.
이만 원이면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나는?
요즘 뭐 치킨 이만 원 시대 아니야?
근데 이 투표를 했을 때 뽑아주신 의견을 보면은 역시 페리카나 근본, 처갓집 올리고도 맛있지만 페리카나가 일 등이에요. 이런 식으로 페리카나를 이미 드신 분들은 뭐 다른 것도 있는 거 알지만 일 등은 페리카나다라는 인식이 머릿속에 강하게 박혀 있었다.
와, 근데 신기한 게 진짜 페리카나에는 근본이라는 단어를 많이 써주셨어.
맞아. 그리고 저희가 사실 이번에 제일 맛있는 이라기보다는 근본 양념치킨을 찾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표를 많이 얻은 것 같아.
와, 이게 진짜 아까 범이 말한 것처럼 자극적이지가 않아. 그리고 계속 땡겨.
나 솔직히 약간 집통닭 아니면은 시장통닭 같아. 어르신 입맛.
난 그래서 지금 뻑살을 먹고 싶어요.
아, 그럼 너가 뻑살을 드세요. 저는 부드러운 살 먹을게요.
원래 뻑살 나도 잘 안 먹는데 이거는 뭔가 양념이 슴슴하니 뻑살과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
넌 오히려 반대인데.
아, 그래요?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Let's try!
음.
음.
근데 진짜 근본은 근본인 게 우리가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 양념치킨이라고 했을 때 떠올릴 만한 맛이야. 이거 알죠? 이, 이 양념은 항상 이 밑바닥에 있는 양념을 찍어 먹어야 돼. 그 양념치킨마다 조금 다른데 이 밑바닥에 양념이 거의 안 남는 양념치킨들도 있어. 약간 닭강정처럼 완전 꾸덕하게 버무려가지고. 근데 이거는 이, 이 밑에 자작하게 있어서 난 너무 좋아.
맞아 맞아. 네, 밑에도 양념 자체가 투명해. 밑이 반사돼.
오케이!
좋습니다. 이만 원이고요. 뭐 근본이고 저는 굉장히 맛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만약에 선택한다면 이것보다 조금 더 자극적인 거 먹을 것 같지만 그래도 충분히 가치 있다. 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까 그 첫 입을 딱 먹었을 때 그 행복감을 잊을 수가 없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바로 이 위로 가볼까요? 이 위 고고싱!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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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자, 이 위!
저희가 또 유부남이니까 처갓집입니다.
처갓집 슈프림 양념치킨입니다. 사실 처갓집에 그냥 양념치킨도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근본은 슈프림이지 않나.
근본은 사실 그냥 양념이 맞죠.
음, 다시 할게요. 근본은 양념이 맞지만 요즘은 슈프림 많이 먹으니까.
엠지 근본이죠.
근데 이 처갓집이 프랑스 브랜드가 됐나요?
모르겠어요. 근데 좀 열어주시겠어요? 제가.
오. 하여튼 이걸 이렇게 뿌려주는 게 특징이죠, 슈프림 양념치킨은.
얼마입니까?
아, 이거는 좀 비싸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근데 처갓집은 가격이 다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래요? 이거 일단 쿠팡이츠 기준이었고요. 신촌점에서 시켰습니다.
근데 의외로 막 양념이 막 덕지덕지 발라져 있진 않아. 지금 중간중간에 후라이드 살이 보이는 것도 있어요.
음, 이 앞선 페리카나에 비해서 확실히 입에 뭔가 좀 묻는 느낌이 많아. 좀 무거워.
맞아, 무겁고 방향성이 완전 달라요. 이건 딱 먹자마자 아까는 제가 그 구십칠 년도 가을 운동회 얘기했잖아요. 이거는 작년 여름 우리 집 거실 생각나요. 그때 거실에서 광고 찍었거든요.
이 하얀 소스가 되게 꾸덕한 느낌이고 단맛보다는 약간 치즈 맛? 염지도 다른 것 같아. 향이 달라.
제가 얼마 전에 오코노미야끼 와이프랑 집에서 만들어 먹었거든요. 오코노미야끼 위에 마요네즈 뿌려주잖아. 음. 그 느낌이에요.
일단 소스 양이 굉장히 많고 마치 닭꼬치 위에 뿌려주는 소스처럼 복합적인 맛이 여러 개 느껴지는 것 같아, 페리카나에 비해서.
일단 또 처갓집에 가서 제가 간략히 조사를 했는데 대구에서 창업한 회사래요. 근본은 대구 아닙니까? 근데 지금은 용인에 있대요. 가보시라고.
또 대구가 치킨의 또 고장 아닙니까? 치맥 페스티벌도 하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서울 와서 알았어요. 어. 의견 한번 읽어주세요.
첫맛 임팩트는 슈프림 지리긴 함. 딱 한 입 먹었을 때 제일 맛있었던 기억. 하지만 반마리 못 먹고 물림. 이게 방금 우리가 얘기한 그 딱 그 결이네.
이게 맛이 없는지 모르겠는데 페리카나 닭이 엄청 맛있더라.
그래서 이게 조금 더 큰 닭을 쓰는 것 같거든요. 너무 양념이 꾸덕해서 전체적으로 안 발리는 거야. 저거는 거의 그냥 묽었으니까 전체적으로 잘 발렸잖아.
저거는 묻혀주는 느낌이라면 얘는 발라주는 느낌이야. 저는 어 하겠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지금 비교해가면서 먹으니까 오? 오? 이랬지? 그냥 딱 단품으로 놓고 보면 처갓집은 맛있는 치킨은 맞습니다.
아, 또 이제 신혼이다. 삼 위!
삼 위는 멕시카나 준비했습니다.
아, 멕시카나 같은 경우는 멕시카나, 멕시칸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많이 헷갈리시는데 아. 투표율이 높진 않아요.
칠 퍼센트입니다. 칠 퍼센트. 근데 이건 또 신기하게 안동시에서 시작한.
아니, 전반적으로 경상도권이 양념치킨이 강하봐.
그래서 천구백팔십칠 년에 안동시에서 시작하여 삼십오 년은 아니죠. 더 됐죠? 삼십팔 년의 역사를 간직한 곳입니다.
어, 근데 팔십 년대 이때쯤에 경상도 쪽에서 무슨 뭐 치킨 뭐 대란이라도 있었나? <laughs>
그때 그 유행이었나 보다. 야, 대구에서 뭐 했대? 이건 이만 천 원입니다.
일단 얘는 기본적으로 색깔이 굉장히 빨개요. 내가 생각하는 양념치킨이다.
이게 채도 백이십 정도 준 빨강색.
다 비슷비슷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일 진하고 제일 양념도 꾸덕한 느낌이야 나는.
그 교촌의 레드콤보 정도의 색깔인 것 같아요.
아, 레드콤보인데 약간 좀 소스를 많이 발라줘.
음, 맞아요.
네, 듬뿍듬뿍. 어, 정확해요. 좋은 눈을 가지셨네요.
그럼요. 라식했거든요.
사륜안 드셔보시죠.
근데 제가 이만 천 원이라 그랬는데 요거는 말씀드릴게요. 이거 저희 포장으로 해온 겁니다.
아, 맞다. 이거 비하인드가 있습니다. 멕시카나가 생각보다 매장이 많지 않아가지고 하필 또 우리 회사에서 시킬 수 있는 유일한 곳이 문을 닫아서 김상이 택시 타고 갔다 왔습니다.
이만 천 원인데 택시비만 만 육천 원인가 썼어요.
사만 칠천 원짜리 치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투표만 없었으면 뺐으면 좋았을 텐데, 맞죠?
누가 멕시카나 올려가지고. 자, 이번에도 다리를 먹어보자. 아, 좀 작다 여기는.
약간 그런 느낌도 나고.
봉 정도의 사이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전반적으로 다 물반죽 같죠?
튀김옷이 다 얇아.
어, 어, 먹어보겠습니다.
음.
색깔만 진한 게 아니라 맛도 진하지.
아까 페리카나에서 자극 두 스푼 추가.
페리카나는 아까 천구백구십칠 년도의 맛이라면 얘는 이천십오, 육 년 정도의 맛입니다.
음, 생각보다 맛있다.
맛있다니까.
맛있네. 양념도 양념인데 여기도 닭 자체가 되게 맛있다.
그러니까.
살이 야들야들해.
생긴 건 진짜 투박하게 생겼는데,
작은 닭을 쓸수록 살이 좀 연하잖아요. 음, 확, 확실히 그 이유가 있어서 쓰시는 것 같아.
근데 또 튀김옷 자체가 얇기 때문에 닭 자체를 또 엄청 작다라고만 하긴 어려운 것 같아. 그냥 보통인 것 같아.
근데 봐봐, 아까 페리카나보다 확실히 국물이 적어. 확실히 좀 적지. 더 꾸덕하다는 뜻입니다.
페리카나는 국물을 좀 뭐 많이 주기도 하지만 많이 흘러내려서 음. 밑에 고이는 것 같고, 얘는 튀김옷에 거의 다 붙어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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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이 정도면 밥 못 비벼 먹어.
어우, 내 스타일인데?
한결같은 취향.
어, 난 진짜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댓글 한번 읽어주세요.
네, 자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던 불만사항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페리카나 처갓집 양념치킨은 이해하는데 멕시카나가 왜 나옴? 멕시칸을 말하고 싶은 거 아님? 양념치킨 원조. 저도 이제 알아보니까 멕시칸이 조금 더 원조 느낌이 강한데 보통 이 팔십 년대 나왔던 것들이 우리나라의 근본으로 자리 잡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멕시카나도 근본이 없진 않다.
그리고 제가 이거 찾아보다가 멕시카나가 엄청난 브랜드더라고요. 실험 정신이 굉장히 투철한 브랜드예요. 후르츠 치킨, 이거 나무위키 자료입니다. 딸기맛, 바나나맛, 메론맛 세 개의 삼색 후르츠 치킨을, 그리고 부먹 컨셉의 부메랑 치킨, 그리고 카레 치킨, 치토스를 뿌리는 치토스 치킨, 그건 인기 많았대요.
아, 멕시카나구나. 치토스는 인기 많더라고.
그리고 콜라보도 많이 했어요. 오징어 짬뽕 치킨,
나 그거 먹어봤어. 오점 진짜 좋아하거든.
불닭볶음면이랑 콜라보한 치킨도 있고요. 전설의 김치 플러스 치킨, 이름이 미스터 김치킨이거든요. 한번 쳐보세요. 사람들이 이거 이거 뭐지? 왜 맛있음? 여튼 멕시카나 그런 실험적인 그런 메뉴들을 많이 냈는데 그중에 양념치킨은 그래도 근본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거지. 아주 신기한 브랜드더라고.
호불호 한번 갈까요?
요거 자체만 보면 호입니다. 이것도 아까 제가 페리카나 하면 양념치킨 하면 떠오르는 맛이라 그랬잖아. 이것도 그 범주 안에 들어가.
맞아.
어? 이게 양념이야? 이게 아니야. 양념! 이런 느낌. 어?
뭐 이거를 처갓집이랑 비교하기에는 조금 방향성이 다른 것 같고, 김상이 말한 대로 근본인데 뿌리가 두 방향입니다. 페리카나는 된장으로만 끓인 된장국.
아, 고...
이 친구는 고춧가루 팍팍 넣어서 칼칼하게 끓인 된장국이다.
아, 아. 하지만 된장국은 맞는 거네.
그쵸?
그 방향성이 틀리진 않았다.
처갓집은 된장국이 아닐 수도 있어. <laughs> 그러니까 슈프림은 된장국인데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 여기 이게 삼 위였고요. 다음 보너스 가야죠.
좋습니다. 오늘도 보너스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뽀뽀뽀!
보너스, 보너스.
와, 마음대로 부르지 말라고.
난 이렇게 부를 거야.
멕시칸 치킨 순살 닭강정입니다. 야, 이걸 열어야지 그걸 열면 어떡해. 지금 카메라 들고 있잖아.
야, 근데 이거 치맥에는 멕시칸 이거 잘 지었다. 자, 아, 자, 오호!
이거는 저희가 닭강정으로 시켰어요.
아, 맞아. 우리 닭강정 시켰지?
사실 이 친구는 저희가 시키게 된 보너스로 선정한 이유가 있는데, 네. 저희 후보 중에 멕시카나가 있었잖아요. 제가 사실 후보 등록할 때 멕시카나가 논란이 있더라고, 댓글로. 이미 투표를 해버렸기 때문에 뺄 수가 없어가지고. 또 웃긴 게, 자, 멕시카나, 멕시칸은 어쨌든 글자 수가 달라. 근데 지금 이 멕시칸은 아이잖아요. 어이 멕시칸 치킨이 또 있습니다.
근데 이제 원조는 아이 멕시칸이고요. 근데 또 어이 멕시칸이 상표 등록은 먼저 했어.
아, 그러니까 헷갈려 이게.
그러니까 아우 헷갈려.
머리 아파.
그냥 오늘 아이 멕시칸 먹을 거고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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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야 됩니다. 요거 요거.
난 사실 이 로고도 되게 빈티지하다 생각했거든? 어이 멕시칸은 더 빈티지야.
근데 참고로 멕시칸 치킨은 멕시코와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
근데 셋 다 오래됐어요. 셋 다 오래됐어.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게 근본인 게 케이오네즈 양배추를 줍니다. 이거 진짜 근본이야.
그리고 저희가 닭강정을 시킨 이유는 물론 멕시칸의 뭐 양념치킨 너무 맛있지만 저희 보너스잖아요. 닭강정이 거의 양념치킨으로서 인기가 되게 많습니다.
손색이 없다.
댓글에도 저희 의견에도 닭강정을 맛있다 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어, 일단 먹어보면 안 될까?
아예 돼요, 돼요. 근데 닭이 약간 정교하게 생긴 게 제가 생각하는 그 투박함은 아닙니다.
일반적인 닭강정 비주얼이 아니야.
어, 약간 안심.
닭안심 같은 느낌? 엄청 생각보다 바삭하네? 양념인데? 야, 이거 맛있다. 지금 카메라에 잘 안 나오겠지만 이 실이 생기는 정도의 꾸덕함. 풀, 풀.
그리고 안에 살이 살코기 살이에요. 닭다리살 그런 게 아니야. 이거 얼마예요?
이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근데 양이 꽤 많지 않아?
아, 그냥 튀김옷이 진짜 바삭하다.
그지? 어, 신기하다. 우리가 그래도 촬영하느라 시킨 지 꽤 됐는데 바삭 소리가 난다는 게 신기하네요.
자, 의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멕시칸이 없어서 아쉽네요. 멕시칸 닭강정 맛있는데, 이런 분들이 꽤 계셨습니다.
냉장고에 붙이던 조리모를 쓴 닭자석. 이 무조건 있어서 이거 병따개거든.
아!
붙여놨었어 맨날. 날 몰랐는데 그게 멕시칸이었구나. 와.
근데 나 진짜 오늘 나온 치킨집들 있죠. 맛 버프 넣으려면 다 호일.
호일에 뚜껑을 닫은 다음에 꼭 고무줄로. 우린 또 삼남매였잖아. 삼남매가 그 치킨 한 마리 다 먹고 그 먹다 보면은 어느새 이상한 맛이 나요. 호일 좀 먹은 거야. 안 그랬어요?
역시 중금속 먹방 포스코의 아들. 좋습니다. 호불 한번 가시죠.
전 이거만 봤을 때는 무조건 호입니다. 그리고 닭강정임에도 이렇게 바삭할 수 있다는 점.
나도 호거든요. 부러질 수가 없어요.
줄 수가 없어.
이분 저희 옆집 사장님이에요. 말이 됩니까? 그 코에 개그. 자, 오늘 근본 양념치킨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아, 일단 근본이라는 타이틀을 단 만큼 솔직히 다 맛있었어. 우리가 호불호를 하긴 하지만 다 근본은 맞다. 그래서 난 오늘 너무 만족합니다.
저도 진짜 오늘 너무 맛있었고, 사실 전 양념치킨을 더 좋아해요, 후라이드보다. 근데 사람들은 요즘은 좀 뭔가 후라이드를 사람들이 더 많이 드시고, 또는 후라이드에서 변형된 뭐 치즈 이런 걸 드시는 것 같아서 좀 마음이 아팠는데, 오늘 저도 놓치고 있었던 양념치킨의 계보에 대해서 한번 또 공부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라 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깔 게 없었어요, 사실 오늘은.
다 진짜 나름 매력이 있었고, 여기서 이제 선택은 취향 따라가면 될 것 같아.
그럼에도 선택을 해보자면 저는 일 위 페리카나.
저는 일 위 멕시카나.
아, 처갓집이 좀 슬퍼하겠는데요? 장모님 안 본 지 꽤 됐죠?
이 주?
<laughs> 나는 페리카나가 조금 슴슴한 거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너무 자극적이지 않고 그거 진짜 계속 먹을 수 있는 맛.
아,
근데 사실 난 멕시카나는 좀 먹다 보면은 조금 빡센 것 같아.
아, 그럴 수 있어. 확 어.
처갓집은 더 그렇고. 그래서 나는 페리카나가 나의, 내 입맛엔 제일 맞지 않았나 싶어요.
근데 오해하지 마세요. 페리카나가 뭐 슴슴하다고 해서 진짜 뭐 슴슴한 음식이 아니에요. <laughs> 양념치킨 중에 그런 거지.
그냥 막 색수만 넣은 건 아니에요.
충분히 짜고 달고 해요.
맞아요.
좋습니다. 뭐 꼴찌는?
꼴찌? 아, 근데 오늘은 꼴찌가 달리기로 따지면 다 십 초대야. 영 점 영일 초 차이.
그래서 꼴찌는?
꼴찌는 멕시카나. 봐봐, 페리카나는 일 등이지. 처갓집은 처갓집만의 맛은 있어.
경로 이탈리아?
처갓집은 그냥 처갓집 자체로 매력이 있어. 그리고 아까 그 뭐요, 멕시칸 닭강정 너무 맛있더라고.
맛있긴 하지.
근데 멕시카나는 조금 특색이 없는 양념치킨? 그런 맛이었어.
특색 존나 있던데?
아니, 왜 물어봤어?
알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laughs> 왜 너는 얘기 안 하고?
다른 또 근본 치킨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좋아하시는 거 있으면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고 다음 탑쓰리 주제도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희가 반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멕시카나 맛있어요. 맛 없는 거 아닙니다.
멕시카나는 멕시코 음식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다음에 멕시카나 괴식 특집 하자.
아, 그 지금 파나? 옛날에 나 신호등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